구월 십오일 연중 제이십사 주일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카이사리아 필리피 근처 마을을 향하여 길을 떠나셨다. 그리고 길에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베드로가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당신에 관하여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중히 이르셨다. 예수님께서는 그 뒤에 사람의 아들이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으시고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 안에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명백히 하셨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신 다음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하며 꾸짖으셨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군중을 가까이 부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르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와 복음 때문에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은 연중 제이십사 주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대단히 역동적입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이어 예수님의 수난 예고와 이를 거부하다가 사탄으로 추락하는 베드로의 이야기는 예수님의 엄중한 경고로 마무리됩니다.
말씀 이해를 위해 사건이 벌어진 카이사리아 필리피라는 지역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카이사리아란 로마의 황제 카이저를 가리키는 도시로 로마 제국 내에서는 카이사리아 팔레스티나, 카이사리아 카파도기아, 그리고 복음의 카이사리아 필리피 등 세 곳이 있었습니다. 황제에게 바쳐진 도시는 황제의 위엄을 드러내는 곳으로 황제의 힘을 상징하는 신전과 경기장, 세상을 지배할 지식을 위한 도서관이 있었고 남성과 여성의 관능적 조각상들이 넘쳐났습니다. 힘과 지식과 관능을 추구하는 도시 한가운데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의 행색이 어떠했을까요? 아마도 또돌이 시골 사람들로 남루하고 주눅이 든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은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라고 답합니다. 그 대답에는 예수님 당신은 황제의 도시에서 위용을 자랑하는 신전의 신이 아닙니다. 지성이나 예술이나 힘의 결정체인 황제와 거리가 먼 분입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그저 로마 식민지 치하의 궁핍한 유다인 예언자들 가운데 한 분처럼 초라하게 보입니다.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베드로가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리스도란 머리에 기름을 부음으로써 왕으로 축성된 사람을 이르는 말입니다. 베드로의 대답은 사람들에게는 당신이 신도 황제도 아닌 초라한 유다인 예언자로 보일지라도 내게는 당신이 황제와 비할 데 없이 지고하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 세운 왕이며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축성을 받으신 왕이기에 황제보다 높은 분이라는 의미가 담긴 이 고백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스승님께 드리는 최고의 고백이었습니다.
이 고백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아들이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였다가 다시 살아나야 한다고 당신의 수난을 예고하십니다. 투쟁을 통해 힘센 이가 승리하는 황제의 길이나 세상의 방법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구원 방법의 예고입니다. 권력을 누리는 왕이 아니라 고난을 받는 종의 길, 사람들의 환호를 받는 영웅이 아니라 배척을 받는 죄인의 길, 풍요롭고 호사로운 길이 아니라 죽기까지 자신을 내어주는 가난과 희생의 길이 당신께서 가실 길임을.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복음은 이어집니다. 여기에서 반박하다라는 동사는 꾸짖어 충고하다라는 뜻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꾸짖습니다. 왜 죽을 생각을 하느냐? 정신 차리자. 당신은 힘센 왕이 되시고 그래서 나도 좀 잘 살아보자 라는 갈망의 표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라고 일갈하십니다. 이 말씀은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신 다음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라고 복음은 전합니다. 베드로만이 아니라 제자들 모두에게, 주님을 따르는 이들 모두에게 이르시는 말씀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라는 구절은 너의 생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라 인간에게 속한 생각이다 라고 직역됩니다. 하나님에게 속한 생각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가신 길에서 드러납니다. 그 길은 고난을 받고 목숨까지 내어주는 사랑이었습니다. 이를 거부하고 인간에게 속한 생각, 즉 죽지 말고 우리도 떵떵거리며 잘 살아보자라는 마음으로 자기 보존을 추구하는 순간이 베드로가 사탄으로 추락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신앙을 이용하여 어떻게 해서든 현실적인 이익을 챙기려는 마음을 품고 있다면 하나님이 아닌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고 이때 우리는 사탄으로 추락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떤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까? 힘이 세어 악한 사람들을 혼내주시는 예수님, 능력이 출중하여 복잡한 집안 문제, 나라 문제를 단숨에 해결하는 예수님, 병든 이들을 모두 고쳐주고 궁핍한 이들을 부자로 만들어주시며 세상사를 마음먹은 대로 다 이루어주시는 도깨비 방망이 같은 예수님. 개인적 이득을 보려고 이런 예수님을 믿는다면 베드로처럼 사탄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매질하려는 자들에게 내 등을, 수염을 잡아뜯는 자들에게는 내 뺨을 내맡기고 모욕과 수모를 받지 않으려고 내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라는 오늘 일독서의 말씀처럼 고난을 받는 사람들과 하나가 되시고 배척을 받는 사람들과 하나가 되시며 죽어가는 사람들과 하나가 되시고자 고난을 받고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심으로 왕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나의 왕으로 섬기는 믿음은 예수님의 실천을 내가 뒤따르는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제이독서에서 믿음의 실천이 없으면 그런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야고보 사도는 힘주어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승리의 메시아, 고통을 회피하고 죽음을 외면하며 자기의 이득만을 보장하는 메시아는 거짓 메시아입니다. 거짓 메시아를 믿음은 거짓 신앙인 것입니다. 거짓 신앙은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진정한 메시아가 이루는 구원은 고통과 죽음을 통해 이루어지기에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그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주님을 따르려면 내가 따르는 주님이 누구신지 분명히 해야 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는 물음에 답해야 합니다. 진지하게 그 물음을 마주합시다. 내가 믿는 예수님께서는 누구이십니까?